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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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는 왜 떨어졌지? 아이고, 야 떨어졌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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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스스로 떨어지나? 이렇게 뿌리까지 있고 꽃봉도 달았는데. 아, 왜 떨어지지? 그냥 있지. 나 섞을 마음 없는데 지금. 아, 그리고 요거 색이 무슨 색일지 궁금해요. 이렇게 야들은 이렇게 진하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진하게 올라오는데 야는 이렇게 연하게 연하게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변하네요. 이렇게 진해지네요. 이게 무슨 색깔일지 아주 궁금합니다. 아, 근데 요는 조금 한 10cm, 12cm, 12cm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요거는 그때 8,000원인가 주고 샀어요. 이거는 색깔이 흔하지 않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샀어요. 그 꽃집 아저씨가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구입을 했고요. 얘는 조금 진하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야를 이쪽으로 옮길까? 여기에 옮겨야 서로 편하겠다. 아, 이렇게 옮기고, 여기가 좀 좁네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꽃봉이 생기는데 얘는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생겨서 점차 크면서 조금 이렇게 진해지네요. 진해지게 피는 가제발선인장이네요. 이게 영우농원에서 나왔나봐요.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꽃말은 불타는 사랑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보면 다년생 뭐 다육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오랜 시간 꽃과 선인장을 함께 볼 수 있어요. <laughs> 공기 정화를 도와주는 식물이에요. 이래. 재배 방법은 이게 다 이렇게 있네요. 아, 꽃말은 불타는 사랑.
진한 빨강, 노랑, 주황색의 세 가지 색상이 있으며 잎꽂이가 가능한 식물입니다. 생육온도는 17도에서 25도씨로서 최저 10도 이상, 겉흙이 마르면 듬뿍 주세요. 2주에 한 번 반 그늘에서 키워주세요. 용토에 6개월간 유지되는 밑거름이 첨가되어 있음. 영훈농원에서 이렇게 해놨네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이렇게 또 이런 걸 또 해주시면 또 이렇게 생각 안 날 때 이걸 빼서 볼 수 있잖아요. 많은 배려심이 좋은 농원 같아요. 아, 그리고 요 가제발 선인장은 흰색인데 이렇게 가운데 핑크가 아유 요렇게 있어요. 깜찍하죠. 아우 세상에. 얘도 요거랑 같이 왔는데 얘는 이렇게 꽃이 피고 있네 벌써. 어머 이뻐라. 아우 고귀해라. 어머 세상에, 이거 뭐지 요쪽에? 어머 고귀해요. 어머 세상에, 이거 봐봐요. 안에는 현 핑크. 어머나 이렇게 아우 요래 요래 했으니까 여기 초록에 이렇게 분홍색이 참 이뻐 보이네요. 아, 이렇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우 요거 이쁘네요. 어머, 난 흰색이라 그다지 기대는 안 했어요. 그냥 없는 색이라서 그냥 흔하지 않은 색이라서 하나 갖고 와 봤어요. 어머, 근데 이렇게 이쁘네요. 어머 참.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이래 꽃봉 이래 많이 달렸어요. 아, 물 말리지 않아야 됐긴데. 아, 이렇게 이것도 기대됩니다. 이것도 머지않아 피겠죠? 아, 이렇게 가제발 선인장은 요래 흰색과 요색은 색을 모르지만 흔하지 않은 색이라고 해서 또 들고 왔고요. 요 두 가지를. 요거는 분홍색, 찐 분홍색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게 얘는 이렇게 생길 때부터 진하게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진하게 나와요. 아, 지금 습도가 50도네요. 지금 아침 10시 24분에 15.4도고요. 습도는 50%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 우리 싹소름도 신나게 써봐요. 어머 어머 난리 났죠? <laughs> 아, 싱글싱글싱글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막 싱글싱글 이러고 있습니다. 아이고 참, 외출 준비하다 말고 <laughs> 꽃들을 보러 와야겠다 생각에 이렇게 나와서 또 가제발 선인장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예요.
하나, 아이고 안 보인다. 하나, 둘, 셋. 요거는 작년에 구입했고요. 키울 줄을 몰라요. 친구 집에는 대품으로 키우고 있다고 자랑을 하길래 <laughs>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아, 우리 집에서 작년 한 해 지내고 다시 이렇게 꽃봉을 맺어주니 얼마나 반가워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이쁜 짓을 하는구나 싶어서 또 꽃집에 가서 이렇게 두 포트를 구입해 왔습니다. 진한 색은 많이들 갖고 있잖아요. 근데 이 흰색하고 이 색은 무슨 색일지 모르겠지만 아저씨가 흔하지 않는 색이라 해서 또 들고 와봤습니다. 두 포트. 이렇게 구입을 해와서 딱 이쁘게 좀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에 상단에 이렇게 있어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 향기를 엄청 은은하게 뿜어줘요. 이렇게 지금 잘 자리고 잡고 있는데 요 안에가 자꾸 말라서 좀 잘라줬어요. 이게 가능할지 몇 군데를 좀 이렇게 정리를 해줬답니다. 정리를 해줬는데 야가 새순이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어요. 야도 올해 처음 키우기 시작했는데 참 이쁘게 잘 컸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라 하는데 올 겨울을 어떻게 나을지. 이렇게 병충해가 와가지고 이파리를 다 따줬어요. 예, 약도 많이 뿌려주고 잎도 다 따주고, 근데 이렇게 꽃을 피고 있네요. 요 꽃이 참 오래가고 향도 좋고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가제발선인장 이렇게 꽃 피고 있어요. 너무 이쁘죠? 아우, 너무 이쁘다. 진짜 이쁘네. 아우, 이쁘다. 자, 이렇게 해서 넘어가서 이렇게, 아, 이뻐라. 흰색 이쁘네요. 아, 그리고 이 아들도 집에 어제 왔는데 이렇게 꽃봉이 금방 크네요. 야들은 한참 걸려요. <laughs> 그리고 참 야들은 한참 걸리고 있는데 야는 막 쑥쑥 크고 있습니다. 꽃이 막 하루가 다르게 크네. 아, 네, 오늘은 가제발선인장과 페추니아로 인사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세요. 네.